네, 지금 보시는 제품은 마그네틱 이제 십자 드라이버 팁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묶음으로 되어 있고요. 가격은 이제 합리적이게 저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척도 맞고 일반 이런 사이즈도 이제 보통 이제 이런 거 쓰실 때는 흔들림이나 이런 부분들, 유격에 대한 부분 많이 신경 쓰는데 이 정도면은 거의 없는 편에 가깝습니다. 예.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십자 나사를 이렇게 끼우면은 쳐도 움직이지 않죠. 예. 근데 이제 일반 사제 팁이에요. 요건요. 일반 사제 팁인데 좀 가격이 있는 건데, 이런 애들은 이렇게 치다 보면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 왜 그러면 이제 천장에서 요렇게 잡고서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사 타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좀 그럴 수 있는 확률이 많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잡고 여러 개 볼트를 잡고 한다는 거는 이제 실제 이제 텍스를 붙이는 작업에서는 좀 상당히 좀 힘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주먹 쥐고 바로 이렇게 탁 붙여서 해야 되는데, 이게 조금 손놀림이 없으신 그런 재주가 없으신 분들은 좀 이런 게 좀 어렵단 말이죠. 여러 좀 다량 작업을 할 때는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탁 붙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좀 이게 좀 잘 못해도 손을 이렇게 잘 그 핀트를 잘 못 맞춰도 이렇게 좀 쉽게 맞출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요걸 받고 이제 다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또 잡고서 요걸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주면 바로 이렇게 탁 달라붙습니다. 거의 이제 탁 밀리는 듯하게 그렇게 달라붙기 때문에 굉장히 좀 빠르게 그런 텍스 작업을 할 수 있고요. 에어컨 설치 기사님들이 저희 거를 많이 쓰시는 게 이런 거 텍스를 떼어야 되잖아요. 텍스를 뗄 때도 많이 쓰고, 다시 이제 동파이프 지나가서 이제 동파이프로 그라인더 랄이나 이런 걸로 커팅 같은 걸 했을 때 저희가 면이 좀 많이 좋습니다. 이제 면을 이제 자른 다음에 용접을 할 때 그런 면에 대한 그 불똥처럼 이렇게 막 그 밀려서 이렇게 쓸리는 그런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같이 구매를 많이 하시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자, 이 텍스를 이제 제가 이제 금방 이렇게 할 수 있고요. 21볼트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알루미늄을 사용해서 한 건 아니지만 이제 알루미늄으로 했을 때는 출력이 21볼트 정도 나와야지 팍 치고 끼는 그런 것들이 됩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로 봤을 때는 21볼트가 좀 무겁긴 한데 그런 부분들을 이제 좀 잘 소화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요걸 해서 좀 잘 안 박힌다 그러면은 경량 드라이버가 아니고 21V 약간 이런 드라이버를 해서 천장에서 올라가면서 바로바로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배터리도 상당히 오래 갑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보시면은 조명이 달려 있죠. 그래서 충분히 이게 소화를 할 수 있는 거고요. 디자인도 상당히 이쁩니다. 색깔도 좀 컨셉이 좀 맞죠. 예. 그래서 이런 작업을 하실 때나 제품 같은 걸 조립을 할 때도 다량 조립을 하고 못하고의 차이는 이제 이걸 이제 한 주먹 정도 쥐고서 바로 이걸 할 수 있냐 없냐인데, 거의 이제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기 최대 출력에 대해서 얼마만큼 그거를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힘이 좋은 이런 애들이 아닌 걸 썼을 때는 강박력 조절 같은 걸 해갖고 모터에 과방 안 걸리게끔 이렇게 작업을 했었어요. 그때만 해도 이제 드라이버가 한 10몇 년 전만 해도 이제 한 좀 비쌌죠. 예, 그래서 이런 외제나 21V 제품 잘 사용을 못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낙 지금 저렴해졌기 때문에 배터리 기술이나 이런 게 많이 완화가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제품을 써서 기존 국내 가격으로 이제 일반 드라이버 가격보다 더 저렴한 걸로 21V 사용하고, 모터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자동차도 이제 3.0하고 1.6하고는 틀리잖아요. 예, 그런 1.3하고 틀리긴 한데, 물론 기술이 보강되면 좀 차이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왁구가 좋기 때문에 얘가 모터가 탄다든지 그런 거에 대한 데미지율이 상당히 좋단 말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산업 현장에서 쓰시게 되면은 가독성이 충분히 있는 그런 정도의 효과를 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